구십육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금 큰 정육면체 안에 작은 정육면체가 세 면이 접하도록 놓여져 있어. 그리고 A, B의 길이가 사야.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차이가 백이래. 그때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을 구하라. 이런 문제인데. 자, 큰 정육면체가 하나가 있어, 지금. 큰 정육면체. 큰 정육면체가 하나 있고, 큰 정육면체. 이렇게 큰 정육면체가 있고, 작은 정육면체가, 작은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는데, 큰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자. 작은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를 y라고 하자. x 마이너스 y가 얼마인 거야? 사인 거지? 어, x 마이너스 y가 사인 거야. 얘 부피 얼마니? x의 세제곱. x의 세제곱 더 마이너스 얘 부피 얼마니? y 세제곱이잖아. y 세제곱. 부피의 차이가 얼마라고 했어? 부피의 차이가 백이라고 했잖아. 이거 백인 거야, 백. 백. 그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 두 정육면체 겉넓이의 합. 얘 여기에 한 면의 넓이가 x제곱이지. x제곱 맞니 이거? 얘 x제곱이야. 여기가 y제곱이야. 이제 x제곱이 몇 개 있겠냐? 여섯 개 있겠지. 얘는 y제곱이 y제곱, x제곱, y제곱이 여섯 개씩 있는 거야. 응? 응, 이거 구하란 얘기야. 이게 얼만지 이걸 구하라. 이거, 이거야, 이거. 자, 얘는, 얘는 지금 우리가 얘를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니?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와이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지 않냐?
그렇지. 어, 얘가 사야, 사. 사. 얘도 사야. 사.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어? x 곱하기 y를 구할 수가 있어. 됐니? 얘가 육십사고 플러스 십이 엑스와이가 백이거든. 십이 엑스와이는 삼십육이야. 엑스와이는 삼이야, 삼. 응? 엑스와이는 삼. 자, 얘 구하라고 했잖아, 얘. 얘. 봐봐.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서 뭘 더해주면 돼? 이엑스와이 더해주면 되잖아. x 마이너스 y가 사잖아. 사의 제곱하면 십육. 그 다음에 육 이렇게 되니까 요게 이십이네, 이십이. 예. 그래서 요게 뭐야? 겉넓이의 합이. 육 곱하기 이십이. 응? 백삼십이가 되지. 너무 쉽지? 응, 곱셈 공식 변형해가지고.